고3 때 머리 좀 길렀어요. 길렀는데 어느 순간 친구가 이렇게 머리를 싹 열더니 <laughs> 지금 막 비었다면서 왜 이렇게 하얗냐고 그런 때부터 막 빠지기 시작하더라고요. 이렇게 한 번에 막 빠진 게 아니라 서서히 서서히 빠지면서 나중에 이까지 정리가 됐어요. 그동안 좀 많이 힘들었어요. 이렇게 막 움츠리고 다니고 이렇게 모자 쓰고 다니고 가발도 쓴 지 얼마 안 됐어요. 제가 그동안 가발 안 쓰고 다니고 이제 막 머리 스타일도 되게 이상하게 다니고 별로 자신한테 스타일 같은 건 생각 안 했거든요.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이제 피로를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런 게 자기 관리가. 이제 가발 쓰고 다니다가 이제 아무래도 내 머리가 좋은 것 같다. 지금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빨리 치료를 하자 싶어서 하게 됐어요. 3달만 기다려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길래 모르겠다. 돈도 냈는데 속는 셈 치고 기다려보자 했는데 3달부터 경과가 생기더라고요. 어느 순간 딱 열었는데 머리를 이렇게 딱 이렇게 깠는데 보이는 거예요. 까만 게 올라오는 게. 아, 정말 신기하다. 선생님은 저를 9개월로 생각하셨는데 희창 씨는 6개월 만에 끝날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지금 이제 거의 한 3번 정도 남았는데 약간 치료를 조금 더 받고 싶은 마음에 지금 한 3개월 더 할 것 같긴 해요. 근데 거의 끝났어요 지금. <laughs> 곧 안 쓰게 될 것 같아요. 곧. 제가 수집도 많이 하고 이것저것 병원도 다 알아보고 전화도 뭐 수십 군데 해보고 탈모에 대해서 치료는 불가능하다. 뭐 모발 이식은 무조건 해야 된다. 또 인터넷 찾아보니까 또 부작용도 너무 심하더라고요. 이렇게 어떤 사람은 뒤를 뽑아서 앞에 심었는데 뒤에서부터 다시 시작되고, 그래서 너무 겁이 나가지고 검증된 진짜 내 머리카락을 진짜 쓸 수 있는 그런 시술법을 좀 알고 하고 싶었어요. 방법이 없을까 싶어서 계속 검색하다 보니까 나오더라고요. 강한피부과가. 상담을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치료하면 이런 식으로 사례가 있다 사진을 보여주는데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그때부터 치료를 꾸준히 시작했어요. 다른 병원에 비해서 금기사항이 거의 없었어요. 저 편한 대로 이렇게 생활하다 보니까 치료는 알아서 되고 저 평소대로 생활하고 별로 지장이 없었어요. 그냥 이렇게 생활하는 데는. 회춘했다고 말이에요. <laughs> 그때 사진이랑 지금 사진이랑 비교하면 아, 정말 왜 이렇게 나이를 거꾸로 먹냐. 지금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원래 나이로 좀 보이는 것 같고, 평소에 이렇게 움츠리고 다녔던 걸 어깨 좀 피고 다녔었겠죠. 이제 머리 스타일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